삼성SDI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에 위치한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체입니다. 삼성SDI는 2021년 6월 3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75% 상승한 69만 8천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6월 1일 대비 약 13.31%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2월 17일 81만 8천원, 52주 최저가는 2020년 7월 2일 36만 4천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0년 8월 5일 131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6월 7일 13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삼성SDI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88.39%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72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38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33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6월 11일 가장 많은 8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6월 9일 가장 많은 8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2.19%에서 약 43.04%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1월 22일 약 44.68%, 최저 지분율은 2020년 8월 19일 약 41.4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1조 2,947억 원이며 2016년 5조 대비 약 117.17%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6,713억 3,535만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9,263억 대비 약 172.47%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5.94%입니다. 순이익은 약 6,309억 6,629만으로 2016년 2,111억 대비 약 198.88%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5.59%입니다. 삼성SDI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76.07배이며 지난 2016년 35.5배에 비해 약 114.26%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8.97배, 코스피 평균은 20.38배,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평균은 35.6배입니다.
주가순자산 비율은 약 3.59배이며 지난 2016년 0.68배에 비해 약 425.57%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2.94배, 코스피 평균은 1.91배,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평균은 4.87배입니다. ROA는 2.93%, ROE는 4.72%입니다. 삼성SDI의 시가총액은 47조 9,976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9위, 코스피 종목 기준 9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1조 2,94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40위, 코스피 종목 기준 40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6,713억 3,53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51위, 코스피 종목 기준 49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6,309억 6,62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3위, 코스피 종목 기준 31위, 1차전지 및 축전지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SDI에 대해 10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하나금융투자가 가장 높은 가격인 105만 원을 제시하였고 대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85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91만 1,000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46만 4천원에서 86만 2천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37만 500원에서 69만 8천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총 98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10년간 삼성SDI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18년 11월 9일부터 2019년 7월 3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7월 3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1월에 90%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0월에 마이너스 41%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됩니다.